하! 놈들 뭐라고 하는데. 여름능입니다. 여름능이. 여름능이 여기가 많이 나는 곳인데 올해 너무 고온 다습하니까 몇 개 없어요. 너무 너무 한 개씩 있네. 성질 막 나. 아, 능입니다. 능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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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능이. 형, 사람들이 뭐 오늘 뭐 팔월 사일, 양력으로는 팔월 사일인데 음력으로는 뭐 유월 달이겠죠.
예.
뭐 핸드폰 한번 켜봐라. 뭐 그런 거 뭐 막 보여준다고 뭐라 뭐라. 오늘 날짜가 며칠인지 사람들이 잘 안 믿어. 근데 여름능이 맞죠? 비 다 젖고 요새 비가 하도 와가지고 올라오다가 저거 저거 삼 아닌가?
에?
저거 삼 아닌가?
아니요.
아니죠? 날짜가 며칠인데 오늘?
팔월 사일 목요일. 팔월 사일 목요일.
아니, 화면 큰 화면을 켜.
콩하면 없어.
아니 그냥 이렇게 큰 화면을 켜면 다 나오잖아. 거기 뭐 아무것도 안 나오나 형.
안 나와. 뭐 보인데.
그것밖에 안 나오나. 여기 뭐 없나?
없어, 없어.
응?
없다고.
됐다. 그냥 믿거나 말거나. 하여튼 우리 오늘 봤으니까 뭐 이래 뚱 뚱 이렇게 이거 뭐 나가이고 콩 무질러 앉았네. 콩 무질러 앉았어. 콩 무질러 앉았는데 어린애기도 안 보이고 이쪽으로 많이 나는 자리인데 뭐 이카나? 응? 한지도 오래되고. 형 이거 능이는 독이 있으니까 비닐 요래 요래 끼고 이래 뭐 따봐라. 그래도 이거 따 백수 한번 해먹어야지 뭐 되겠나? 응? 따봐요.
따야죠.
비닐 끼고 따리 그냥 막 따지 말이. 이 높은 곳까지 올라가요. 지금 저 얼추 얼추 천고지 가까이 됩니다. 지금 지금 몇 시라 형?
지금 한 열두 시.
어?
열두 시.
딱 열두 시라.
예, 열두 시 가까이 돼.
아침부터 올라가 이제, 이제 도착했어. 아유 못해 뭐 못해 못해 나 못해요. 아유 그 뭐 저저 저기 또 뭐 저쪽에 뭐 또 쬐깐한 거 뭐 좀 그런 거 보이는데. 아유, 아유 사진은 나중에 찍고 아유 더 뒤지겠어. 목이 막 물어뜯지. 옛날에 요, 요 능선 옆에서도 막 졸졸하게 땄는데.
음,
파이네. 올해는 그냥 이렇게 맛만 보여주네. 한번 따봐, 비닐 끼고. 응?
아이, 아이, 있어.
비닐 줘? 있어. 그냥 따지 말이. 그 자리에 넣는 것도 잘 내래. 이게 만진 손으로 막 비 이래 젖었을 때 얼굴 문제나면 큰일 난대. 막 오도르고 난리 난대. 삼통에 그리고 잘 들었대. 작은 비닐. 그 부서지니까 아예 그냥 쪼개버리지.
언제는 참 큰 걸 담았네.
능이를 따가지고 쪽쪽 찢어버리지. 응? 통째로 이거 뭐 다 안 부서겠나 가면서. 응?
부서져도 어쩔 수 있나?
아, 길종이 있나?
에이?
길종이 아까. 아이고, 씨, 여름능이 참 보기 힘드네요. 꼭 이 나는 곳에만 나거든요. 근데 말 그대로 이거 여름능이라 하면 좀 멋지게 하고, 높은 고지가 높은 곳에 온도와 습도가 맞아서 나는 거죠.
비닐을 내가 어디고,
능이 와서 능이 와서 근데 많이 안 나. 그 밑에 막 아우, 탄탄하다. 이거는 단단해. 형 아주 탄탄하고 좋아. 뒤에 진짜 돌기가 좀 일찍 올라오는 능이 되는 돌기가 좀 작긴 작아요.
비닐이 어디 갔어?
없어 작은 비닐?
비닐도 뭐 없네.
어?
비닐 안 보이네.
자, 따가요. 우리 뒤 한번 뒤져봐. 어떤가 이제 보게. 응? 다른 모습 잘 안 보여주는데. 아, 또 여기 봤을 가만히 있어봐.
멋집니다. 야, 능이 멋집니다.
걸어가 있어봐. 이쁘다. 참, 희한합니다. 이쁘다. 이쁘긴 이뻐요. 됐다, 그래. 안 쪼개도 되겠나? 그냥 넣어도 안 부서지겠나? 그냥 한번 잘 가져가봐, 내가. 그래서 저거도 따고, 또 저쪽에 있는 것도 따고, 저쪽에 있는 것도 따고, 그 몇 개 그만 따. 예? <laughs> 왜, 왜 내가 이래 하는 자네. 비가 막, 어제 막 새벽에 그렇게 하는데 오늘 날은 잡고 왔어요. 왔는데 이래 실실 옆으로 가다가, 또 이래 가다가, 저쪽 멀리서 딸을 봤어요. 삼딸을. 그 삼딸인가 작약딸인가 멀리서 그래 봤는데, 가지 하나는 가지 두 개가 들어간 게요, 한 개가 들어간 게. 하여튼 삼입니다. 내가 봐서는 이파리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넷, 여섯, 일곱. 말이 돼? 어, 딸이 달렸네. 이게 사구짜리 같은데 삼구짜리가 아니고. 근데 가지가 어디로 다 떨어져 나갔어? 아를 잡네. 목이 막 덥고. 아, 목이 막 덥네. 아, 습도 많고 오늘 같으면 산행하면 안 되는데. 대구에서 저 형님 올라가요. 응.
에이,
대구에서 그래 올라가요. 그래 뭐 산에 가자 하면 뭐 사람을 잡네.
담배가 이거 이게 진정한 산골이 산골.
이게 산꾼이야. 난 모르. 하여튼 딸을 봐가지고요. 지금 오늘 뭐 보러 가는지 알아요? 능이 보러 가요, 능이. 여름능이 보러 한번 배운다 올라가 보자 그래가지고 지금 막 사람 잡아. 나 같으면 안 가요. 혼자 같으면 안 가요. 막 가자 해 가는데 알을 잡네. 뭐 봤더니 이거 뭐 잎이 여섯 개짜리, 잎이 일곱 개 이러면 삼구는 아닙니다. 이거 틀림없이 사구짜리 같은데 가지가 이래 떨어져 떨어져 나갔는데 짐승이 그랬나 뭐 그랬나 사람이 그런 것도 아니고, 사람이 그랬으면 딸도 따버릴 건데 입장정리했으면 뭐 입장정리 같은 건 제발 좀 하지 말아요. 손으로 삼 잎사귀 뚝뚝 다니면 삼 따면 죽을 뻔데 인이 묻어가지고. 에이, 왜 그러나 몰라. 아, 뭐 있는 그대로 놔놓고 뭐 안 캐려면 놔놓고 내 거 안 되면 할 수 없는 거지. 뭐 그 입장정리 뭐 희한한 소리네. 짜증나 나는. 그냥 자연 그대로 있는 대로 그냥 내가 하는 거요. 형! 아이고, 비 오는데 그 꿉꿉하지도 않아? 얼른 갑시다. 딸만 따가지고, 딸 따가지고 옆에 그냥 아무데나 훅 던져놓으면 뭐 짐승이 먹든 뭐가 먹든 그냥 아, 다음에 또 나든지 뭐 그것이 하려면 다음에 나게 하려면 그냥 이렇게 살짝만 나겠어. 그냥 이래, 이래 놔놓으면 모르잖아. 그러면 또 다음에 또 거기서 올라오겠지 뭐. 난 모르, 난 가요. 간다고? 가야지 뭐. 그러면 어떡해. 산느타리가, 어? 산느타리가 드글드글하네. 드글드글하네. 하, 이쁘네.
자리 좋지? 어젯밤에 비가 막 주룩 주룩 오더니 이제 비는 그쳤는데 비 온 뒤에 산행한다는 건 죽음이죠. 습도만큼 탱글탱글 탱글탱글합니다. 그런데 뭔지 알아요? 모기가 사람 잡물었대. 그냥 조금 위로 돌아. 그 위로 요래, 요래 넘어봐. 아, 잡아요, 아, 잡아요. 아, 모기가 사람 잡물라 해요. 모기가 사람 잡물라 해. 거기에 올라가다 혹시 돼지길 같은 거 있으면 잘 봐. 잉? 난 안 따요. 산느타리, 아유, 안 따요. 능이 보러 왔어요. 한 몇 년 전에 이, 이 근처에 돌다가 참을 본 자리가 있는데 어딘지 기억이 안 나요. 못 찾아요. <laughs> 난 모르. 습도가 장난이 아닙니다. 어마어마합니다. 파리들이 막. 아, 잠 몰라해. 에이. 곰치꽃이죠. 굉장히 이뻐요. 노란이. 다다다다다다다. 이렇게 내려가면 한 가지 더 피가지고. 곰치가, 아, 강원도 고산 곰치죠. 톱니바퀴가 다다다다다다다. 저 위에는 참당귀가 또 자라고 있고. 응! 땀 벌벌 흘려가지고 아주, 아, 잡아요, 아주. 이탈. 저 밑에 뭐, 자작나무 막 쓰러진데 막 저 밑에. 아, 힘들어서 산 못하겠어. 곰치꽃이 또 있네. 아이, 나 산 못타, 형. 아, 나 못타, 못타! 난 모르! 다 왔어, 이제. 응. 아유, 코비탈 같기도 하고, 고, 고, 고에고 같기도 하고, 그때 본 자리가.
아, 페리요! 대답도 없고 모기만 다글다글다글다글 해가지고 사람을 잘 몰라 그래. <laughs> 독버섯입니다. 빨간 쌀이 맹독버섯이죠. 이거 먹으면 죽어요. 뭐 사람들은 막, 뭐 울켜내면 된다 뭐 이렇게 하는데, 형님 절대 안 되죠. 버섯 그 자체가 독인데 뭘 울킵니까? 울키기. 울킨다고 막 독이 빠집니까? 여러분, 따먹지 말아요. 똥 싸요. 똥 싼다고요. 똥 싸고 싶은 사람들은 따먹어요. 아니지, 아니지. 따먹으라 하면 안 되지. 따먹지 말아요. 죽어요. 큰일 나요. 참말로 죽어요. 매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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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암. 아직 버섯철이 좀 일러요. 강원도라도 고산이라도 일 년 되면 일러고.